아, not casual. Better. Yeah. 뭘 알려주시려고 하는데.
الجمعة.
Ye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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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아, 뭐야? 뭔 일이야? 응? 지금 자다가 갑자기 화재 알람이 울려가지고 일단 나왔는데 일단은 뭔 일인지 몰라서 대피는 했습니다. 자다가 이거 무엔 날벼락 그냥 어수선하죠. 지금 사람들이 다 빠져나와가지고 제가 봤을 때 알람이 지금 잘못 오작동한 것 같긴 해요.
Someone is smoking inside. This one room, right now.
Someone is smoking. The hotel is non-smoking. So all rooms are non-smoking rooms. So if you smoke in the room, it happens problem.
Yeah, we're safe to go.
It's safe, yeah.
<laughs> Yeah, let's go.
We are really sorry, yeah?
아, 역시 누가 담배 폈나 봐요.
We are sorry.
아, 여기는 오만의 수도 무스카트입니다. 어제 밤에 사실 화재 알람이 갑자기 울려가지고 대피하느라 한바탕 소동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별건 아니었던 거고 다행히 그냥 누가 방에서 담배를 폈나 봐요. 그래서 전 객실 사람들이 다 대피하는 그런 소동이 있었는데 일단은 뭐 꿀잠을 좀 설친 건 있지만 오늘은 여기 오만 앞에 있는 바다에서 한번 스노클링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아라비아 바다가 굉장히 맑고 그리고 물고기도 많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 또 오만 온 김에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해요. 다이빙하는 샵까지는 직접 차로 운전해서 가야 하는 거고. 아, 따뜻하다. 엄청 더운 건 아니고 딱 물에 들어가기 좋은 날씨인데? 아침부터? 지금 시간이 7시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도 추운 것보다 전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 엄청 덥거나 그런 건 아니고 딱 좋은데? 한 25도 정도 된 것 같아. 토요일 아침이라 차가 없네. 움직이는 사람들도 없고.
다들 밤새 엄청 놀았나 봐요. 그래서 지금 다들 자고 있는지 한산합니다. 어제 저녁에는 되게 도로에 차 많아가지고 놀랐었는데, 근데 이제 주의할 게 오만이 뭐 대사관에서 주의사항 올려놓은 거 보면 그러니까 차 운전을 되게 좀 과격하게 하는 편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봐도 약간 그 깜빡이 같은 거 잘 안 켜고 엄청 바짝 붙여서 운전하는 그런 경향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만약 오만에서 운전을 해야 한다면 뭐 그 정도 이제 약간 방어 운전 해야 한다 이런 생각하고 운전하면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고. 뜨겁다. 아라비아의 바다를 보기 위해서 스노클링 하러 왔습니다. 정확하게는 오만해인데 오만해도 어차피 어쨌거나 아라비아해에 속하기 때문에 여기 바다가 되게 이쁘다고 들어가지고 그래서 물고기도 많고 거북이도 많은 요 앞에 있는 디마니아트라는 제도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기 위해서 지금 투어 업체를 찾아왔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Hello.
Hello.
Yeah, I reserved for the Daymaniyat snorkeling today.
زين
선물로 물병도 주시네요.
طريق يعني
물 담으란 건가?
ريح.
물이 필요해 보이는 날씨긴 하네. 일단 오늘 물에 들어간다고 해서 옷차림도 이렇게 입고 오고 또 방수 가방도 갖고 왔는데 뭔가 아무튼 오늘 yeah, have fun. <laughs> Bye. 오늘 뭔가 뭐 운이 좋은 날씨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항상 이 날씨 아니었나? Snorkeling only me.
Yeah, snorkel? No.
No.
This three snorkel, three dive.
Ah, three others. Ah, three dives. Ah, all together.
Yeah.
아.
انت وش تبغى؟
딱 좋아. 오, 다이빙 슈트도 이렇게 다 있고 다이빙도 재밌겠다. 오.
انت خذت عبد.
예. 뭔가 소풍 가는 것 같은데? 아, 이 배 타고 가나 보다. 오. So good. 되게 좋다. 시원하겠는데 이거 타고 달리면? I don't have to worry about it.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Wow, okay.
Yeah. Where are you from? Yeah.
So I'm from Dubai.
Dubai.
Yeah.
Awesome.
<laughs> Yeah. So you're a tourist or living in Oman?
Yeah. Yeah, tourist. No, not living. I want to live in New Oman, but <laughs> sadly, yeah.
So you came from Korea, South Korea here, direct.
So Korea, yeah.
Wow.
It's really nice place.
Okay. It's amazing, especially if you're gonna come in winter, it's gonna be beautiful.
Amazing. Yeah. Oh yeah, I heard that.
Yeah.
Yeah. But it's still good. <laughs> Yeah.
Yeah, it is.
오. 같이 지금 스노클링 하러 오셨나 보네. Hello. <laughs> Hi.
أبو زو موجود ها آخر؟
이제 가려나 보다.
وين هني؟
아, 여기 되게 부촌 같은데. 오만이 그 미국 유명 할리우드 스타들이 조용히 있고 싶을 때 여기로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For our destination gonna be Daymaniyat Island. We're gonna take about 40 to 45 minutes. Our boat name is Amber 7. My name is Nasser. I'm gonna be captain and guiding for snorkeling.
엄청 깊어 보이는데? 설마 여기서 뛰어내리는 건 아니지? 여기서?
الحبيب بس وقف وقف.
뭐지?
تعال عندك قدام، عندك قدام على الناس.
في مكان اصلا حاله؟
따개비가 붙어있네? 아, 바다에 막 쓰레기라서 그냥 건지려고 하는 건가? 배 혹시 파손될까봐? 그래서 배를 돌렸구나. 전 설마 여기서 지금 스노클링 하라고 뛰어내리라고 문 열어준다 했는데 시겁했네. 지금 보이는 곳이 디마니야트 제도라는 곳인데요. 여기가 굉장히 이제 암초처럼 보이긴 한데 이 암초가 결국에는 물고기 서식지 산란지라서 되게 물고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노클링이랑 다이빙 포인트로 되게 유명한데, 오, beautiful blue. <laughs> Yeah, so nice. 와, 어떻게 이렇게 파랄 수가 있지?
ها؟
여기 옆에 이분들은 아, 머리 난리나.
على يسار العمق كامل راح يكون 24، ونصفا للعمق هناك 19، على الجون straight هنا 24.
새집 옆에 이분들은 이제 여기서 다이빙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약간 저희랑은 좀 또 다른 투어거든요.
فانتوا عاد تحددوا وين اللي هي راح تكون غوصتكم في المرجان او في العمق، وين اللي مناسب.
저희는 스노클이고 여기는 다이빙이고, 그래서 장비들이 되게 많아요.
طبعا كابتن مساعد
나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 완전 파래. 물고기 엄청 많아. 우와, 대박이다. 봐봐, 물고기 떼 새끼 봐봐. 어마어마해. 우와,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아라비아 바다구나. 우와, 완전 파랗다. 완전 맑아. 물감 풀어놓은 것 같아. Wow. 와, 바닷물 색깔 미쳤다 진짜. A lot of fish. It's got squirrel fish. Yes, of squirrel fish there. It's gone, but I saw a bunch of fish.
Go ahead, you going in the water?
Yeah.
Huh?
Do you film underwater?
Yeah.
Wow, looks so good. Gorgeous camera.
Yes. So taking photos, videos underwater.
Yeah. I see. A lot of octopus here.
Yeah.
No, Harry found it.
Really? Oh, so interesting.
Yeah, he got it on a video. Like, it's a mad one.
일단은 물어보니까 스노클링은 여기서 안 하고 뭐 조금 더 이동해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다이빙은 여기가 깊이가 괜찮아가지고 먼저 다이빙을 여기서 하나 봐요.
Less stress than diving. Like, all the if you really wanted to.
That one that
GoPro.
here.
아,
It looks like it should be heavy, but when you're in the water and you start messing around with the weight,
전문 장비로 촬영을 저렇게 하구나. <laughs> 재밌겠다. 야, 여기는 상당히 깊어가지고 그냥 다이빙 해야겠네. 좀 더 물이 얕은 곳으로 가서 스노클링을 한다고 하네요. 저희가 온 곳은 디마니야트 제도라는 섬입니다. 여기가 오만에서 다이빙이랑 스노클링 포인트로 되게 명소여가지고 많이들 찾는 곳이고요. 바위가 있으니까 물고기도 당연히 많고 여기가 이제 서식지가 되니까 먹이도 많고 그러니까 되게 거북이랑 이런 다른 동물들도 많이 오나 봐요. 문어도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여기 섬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미있는데? 여기가 확실히 뭐 포인트는 맞나 봐요. 왜 새들이 이렇게 많지?
Guys, so welcome to Daymaniyat Island again. So this is Daymaniyat Island, the spot we call Turtle City. We're gonna do snorkeling here with the turtles. Actually, the first rule is not allowed to touch the turtles. And the second thing is when you're wearing your fins and you see on top of the coral, try to be on buoyancy, which is this position. Not stand on the coral and broke it. Turtles, where is the turtles? Maybe it's around somewhere here. Sabun, shampoo.
어우 씨.
Sabun.
물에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
저기 뭐가 있나 봅니다. 아우 짜. 저쪽에 뭐가 있나 봐요. 이게 다양한다 하네요. 다리사 거북이. 와, 진짜 다른 사람 절대 할 수 없는 경험이야. 여기 말고는 무슨 거북이가 이렇게 많이 어떻게 모여 있어. You see the turtles? <laughs> Yeah, it's really awesome. Yeah, lovely. <laughs> Oh, she touched me, and I didn't know that, and I thought it was some other person, <laughs> but it was a turtle. <laughs> Yeah.
Coming out and then
와, 진짜 거북이 어떻게 이렇게 많이 있을 수가 있지? 말도 안 된다. 와. 와.
Friend.
아, thank you.
Yeah.
شكرا.
Wow.
어. 수영하고 먹는 샌드위치. Lovely.
Welcome back.
Thank you.
<laughs> How was it?
Oh, it's great.
Oh, really? 아. 이래서 사람들이 아라비아해 그런 얘기를 하구나. 물 자체가 아예 차원이 다릅니다. 와, 바다 색깔 봐. 미쳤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와, 스노클링 끝난 줄 알았는데 안 끝났어. 다시 또 물에 들어가래. 나 끝난 줄 알고 집에 간 줄 알았네.
그럼 디마니야트 제도 스노클링은 여기서 끝. 마살라마. 한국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몰라 몰라? 나도 몰라 몰라. 뭘 몰라 몰라.
You're a YouTuber, huh?
Yeah, kind of. <laughs> Yeah.
That's why you take
Ah, you take a video all the time.
Yeah. I want to introduce Oman to Koreans, so
full movie of the turtle.
Korea, oh.
yeah, because it's not well known to Korean.
Oh!
Okay, I see.
Yeah.
Don't forget to tag us. See you, man.
Yes, Oman. Yeah, absolutely. Yeah.
Yeah, that's nice.
Yeah. 와, 아. 일단은 담수로 샤워라도 좀 했고 좀 젖은 채로 숙소로 돌아가야 하긴 합니다. 또 운전해가지고 일단 가볼게요. 잘 놀다 갑니다. Sea 오만이라는 곳입니다. It was nice to see you. And yeah, Masalama.
Me too. All right. Take care. مع السلامة.
Bye. <laughs>